이더리움 매수 속도가 정말 놀라울 정도예요. 이거는 제가 최근 공시에 따라서 정리를 한 표인데요. 여기 보시면 7월부터 9월까지 정리를 한 건데, 7월에 60만 개. 8월에 170만 개, 9월 들어서는 200만 개를 돌파했죠. 이걸 하루 단위 계산으로 나눠보면요. 비트마인이 하루에 구매하는 이더리움은 무려 약 3만 1000개예요. 하루에 이더리움 3만 1000개를 매수하고 있다는 거예요. 지금의 이더리움 가격을 하나에 4,400달러 정도로 잡고 저걸 곱해보면요. 하루에 1억 3천억 달러 규모, 원화로 하면은 하루에 1,800억 원 규모의 이더리움을 사고 있다는 거죠. 하루에요. 더 놀라운 건 비트마인이 재무자산을 얼마나 빠른 속도로 키우냐인데요. 좀더 피부에 와닿게 제가 예시와 함께 설명을 드려볼게요. 자, 보시면 마이크로 스트레티지가 90억 달러 규모의 자산을 모으는 데는요, 약 1200일 정도가 걸린 거예요. 3년이 훌쩍 넘는 시간이 걸린 거죠. 반면에 비트마인이 같은 기간 90억 달러 수준에 도달하는 데까지는요. 불과 90일, 3달이 걸렸어요. 이 3달의 시간 동안 마이크로 스트레티지가 1200일 동안 죽어라고 일한 성과에 도달을 했다는 거죠.